안녕하세요. 내가 만드는 즐거움 하루클래스입니다. 오늘은요, 프랑스 자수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프랑스 자수는 프랑스를 중심으로 유럽에서 발달한 자수를 통틀어서 이르는 말인데요. 옷감이나 천 위에 여러 가지 색깔의 실로 무늬나 글자 그림을 수놓는 일을 말합니다. 보이시죠? 아기자기해 보이기도 하고 고상해 보이기도 하는 이 취미, 오늘 하루클래스가 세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네, 먼저 도안을 이렇게 수틀에 끼워줍니다. 자, 짜잔. 예쁘게 먼저 끼웠죠? 그 다음 실을 바늘에 끼워주는데요. 여기서 실 뽑으실 땐 위에서 하나씩 이렇게 뽑으시면 됩니다. 짜잔! 이렇게 쭉 뽑아주시고, 이때 중요한 게요, 보이시죠? 이렇게 엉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빨리 뽑지 마시고 천천히 예쁘게 뽑으셔야 됩니다. 자, 쭉 뽑아서 어떡하죠? <laughs> 바늘에 예쁘게 실을 끼우고요. 영어 설명서에 되어 있는 1번을 찾으셔서 한글 설명서의 1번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찾아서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한글 설명서를 보시면 굉장히 많은 스티치 기법이 있습니다. 네, 이 중에서요, 우리 초보자분들은 10가지 정도만 알고 계셔도 정말 간단하고 예쁜 작품 만들 수 있으니까요. 어떤 스티치 방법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트레이트 스티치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스티치인데요. 항상 시작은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빼내줍니다. 바로 다음 자리에 다시 찔러 넣어주면 끝! 땀의 길이와 방향을 자유롭게 수놓을 수 있습니다. 백 스티치입니다. 뒤에서 앞으로 실을 빼내고 진행 방향 뒤쪽으로 바늘을 찔러 넣어주세요. 바늘은 다 넣지 않은 상태로 끝부분만 움직여서 실이 나와 있는 곳을 중심에 두고 반대쪽으로 빼주면 됩니다. 이어서 제일 처음 실이 나왔던 이 자리에 다시 바늘을 찔러 넣고요. 아까와 같이 마지막에 실이 빠져나온 부분을 중심에 두고 반대쪽으로 빼주세요. 이렇게 반복하면 길고 촘촘하게 수놓을 수 있습니다.
아웃라인 스티치입니다. 실을 빼내고 진행 방향으로 바늘을 찔러 넣어줍니다. 이번에는 실을 빼냈던 자리에 바늘을 빼줍니다. 방금 만든 한 땀의 너비만큼 더 가서 다시 찔러 넣어주고요. 만들어진 한 땀 끝 부분에서 다시 빼주세요. 실이 합쳐져서 스트레이트 스티치처럼 보이지만 더 튼튼하답니다. 체인 스티치입니다. 실을 빼내고 바늘을 가까이에 다시 넣고 진행 방향으로 빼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실은 바늘 아래에 두고요. 바늘을 빼면 고리가 생깁니다. 다시 고리 끝부분 실이 나온 곳 근처로 넣어주고 반복해줍니다. 리프 스티치입니다. 나뭇잎을 수놓을 때 사용하는데요. 끝에서 시작해서 중심으로 한 땀 한 땀 떠줍니다. 테두리를 따라서 중심선에서 좌우 대칭으로 교차해서 수놓아주세요. 그러면 귀여운 나뭇잎이 완성된답니다. 새틴 스티치입니다. 하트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백 스티치로 가장자리를 먼저 수놓아주세요. 이때 중심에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이용해서 중심부터 채워줍니다. 가장자리 좁은 곳부터 시작하면요, 예쁘게 나오지 않고 어려워질 수 있으니까요. 항상 중심 넓은 곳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레이지데이지 스티치입니다. 먼저 체인 스티치를 해줍니다. 근처에 바늘을 넣고 한 땀 길이만큼 지나서 바늘을 빼준 후에 바늘 아래로 실을 넣어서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바로 아래에 짧게 수를 놓아서 고리를 고정시켜주면 끝! 프렌치넛 스티치입니다. 실을 빼고 바늘 아래에서부터 실을 두 번 감아줍니다. 바늘 뒤쪽에서부터 감으셔야 하고요. 앞에서부터 감으면 절대 스티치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바늘을 당겨서 감긴 실 사이로 완전히 빼내면서 팽팽하게 당겨줍니다. 바로 근처에 바늘을 넣어서 잘 고정해주세요. 작은 열매를 표현할 때 자주 사용한답니다. 블리온 스티치입니다. 아웃라인 스티치를 먼저 해주셔야 합니다. 실을 빼내고 공간을 남기고 다시 넣어줍니다. 같은 자리로 실을 빼내줍니다. French knot 스티치처럼 중간에 남은 실을 바늘에 감아주세요. 빈자리 길이만큼 감아주면 되는데요. 이때 너무 꽉 조이면 바늘 뒷부분이 걸려서 잘 빠져나오지 않습니다. 바늘이 통과할 수 있을 정도로 감아주는 거 기억해주세요. Spiderweb rose 스티치입니다. 먼저 방사형으로 기둥을 5개 수놓아주세요. 꼭 홀수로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다시 중심으로 빼내서 기둥의 위아래를 번갈아 가면서 기둥이 안 보이게 엮어줍니다.
볼륨이 살아있는 장미꽃 완성! 버튼홀 휠 스티치입니다. 꽃 자수 중에 하나인데요. 바퀴 모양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럼 원형으로 연습해 볼게요. 미리 방사형으로 보조선을 그리면 쉽겠죠? 가장자리에서 바늘을 빼줍니다. 중심에 바늘을 넣고 가장자리 시작점 옆에 바늘을 넣고 실을 아래로 해서 빼줍니다. 다시 중심으로 넣고 실을 아래로 해서 가장자리로 빼주세요. 짜잔! 완성됐습니다. 마지막으로 long and short 스티치입니다. 꽃잎이나 나뭇잎, 동물의 털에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을 표현할 때 자주 쓰이는 방법인데요. 보조선을 그어주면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길고 짧게 번갈아 가면서 수놓아서 면을 채워주세요. 비슷한 계열의 색을 써주면 더 자연스러운 색이 나오겠죠?
네, 오늘 프랑스 자수 어떠셨나요? 여러분들께서도요, 스티치 연습 열심히 하시면 이렇게 예쁜 결과물 만들 수 있으니까요. 하루클래스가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네, 궁금한 사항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하루클래스의 문을 두드려주세요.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하루를 즐거움으로 가득 채워드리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